하나님께서 이 말씀 통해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태국의 선교사이신 김경수 목사님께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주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만나 뵙고 하나님 성전에서 주의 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이렇게 선포하고 대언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 우리 가까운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 신 목사님께 또 감사드리고 오늘 저는 태국에서 오래간만에 코로나로 인해서 입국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가 3년 만에 이제 조국을 방문했습니다. 근데 참 저는 조국을 떠난 지는 지금 14년 되었는데요. 올 때마다 느끼지만 우리 한국이 정말 좋은 나라다. 그리고 하나님께 참 복을 받고 있는 또 앞으로도 받을 그런 나라다. 그렇게 늘 이 한국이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성도님들도 그렇게 주 안에서 매 순간 주의 은혜로 살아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가까운교회 아까 일찍 와서 우리 목사님과 또 지난 날을 좀 나누면서 또 교회 주보도 보면서 표어도 봤어요. 이렇게 됨과 다움. 예. 그래서 무슨 뜻인지 잘 몰랐는데 우리 목사님이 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리고 그 분명한 정체성 가운데 살아내야 되는 그 그리스도인 다움이라는 그 표어를 보고 아, 오늘 말씀하고 너무 동일하다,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은혜가 됐습니다. 제가 가까운 교회는 이렇게 단에 쓴 것은 이제 두 번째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은 또 기억하실 텐데요. 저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제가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지 않았다면, 또 저에게 복음을 전해주신 분이 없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떤 정체성, 그걸 모른 채 고아처럼 그냥 저만 의지하면서 지금까지도 살아가고 있지 않았을까. 근데 감사한 것은 저에게 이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음을, 그 진리의 사랑을 먼저 안 사람이 저에게 흘려보냈다는 거죠. 네.
저는 불교 가정에서 태어났었습니다. 부모님이 어려서부터 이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저는 학교에서 이 종교란에다가 늘 불교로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인간의 마음 안에는 그 종교성이 있잖아요. 절대자를 찾는 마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무교로 쓰고 빈칸으로 넣는 거는 싫었어요. 그래서 늘 그냥 부모님 믿으니까 그냥 불교라고 이렇게 썼고, 대학에 들어가서도 그렇게. 근데 그때까지도 저에게 복음을 접하지 못했던 거죠. 못 만났던 거죠. 근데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기회를 주신 겁니다. 대학 때 그 교회 문턱을 이제 밟게 되는 전도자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것은 가장 친한 대학 친구를 통해서였습니다. 이 친구는 대학 때부터 아주 교회를 열심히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저에게 교회를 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듣지 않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고, 너는 기독교면 나는 불교고, 그래서 뭐 어느 것을 믿어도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근데 이 친구가 계속 귀찮게 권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친구니까 한 번은 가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 타종교 한번 탐방을 가볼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너무 낯선 거죠. 모든 것이 새롭고 익숙하지 않는 것들, 막 처음 해보는 찬양, 막 뭐 이렇게 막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찬양할 때 막 율동하면서 막 다가와가지고 막 하이파이브를 하고, 뭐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막, 그리고 <laughs> 주님은 찬양받으리 하면서 뭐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하여튼 너무 익숙하지가 않았어요. 쑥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찬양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너무나 밝고 선하고 천사 같은 모습. 하여튼 그런 좋은 인상을 갖고 제가 이제 계속 교회를 출석하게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저는 교회를 잘 출석했습니다. 그 친구도 좋아했고, 그러던 어느 날 교회가 나가기 싫어지더라고요. 왜 그러냐? 이제 드디어 제가 죄성을 가진 인간으로 느껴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거룩하지 못한 사람이 이 거룩한 곳에 있다라는 게 뭔가 이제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 도저히 못 있겠다 하고 도망갔습니다. 교회를 출석하지 않기로 한 거죠. 그런데 그 친구는 또 저를 놓지 않는 겁니다. 계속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지 어느 날 저 집 앞에까지 찾아온 겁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친구가 그렇게 기도를 놓지 않고 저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지 않았나. 그래서 너무 그 친구가 너무 감사하고, 저는 그 친구의 그 감사함으로 저는 빚진 자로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런 마음을 늘 갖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없었고, 그래서 저는 그 감사함으로 철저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나를 부르시고 택하신 그 하나님의 분명한 그 부르심, 그 정체성에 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택하고 결단하고 순종해 나갔습니다. 저는 그 평신도 이제 집사로서 교회 한 찬양대도 섬기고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였죠. 그리고 또 직장도 다니고 있었는데, 직장 내에서도 이 직장 사역자로서 얼마나 이 직장 사역도 힘들고 직장 일도 힘들고 또 교회 사역도 하고 그 정도 하면 그래도 괜찮잖아요. 근데 또 이 은혜를 받으니까 변화되니까 이게 그냥 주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냥. 응? 그래서 막 직장 사역자로 이제 막 헌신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전도 폭발 훈련이라는 것을 직장 내에서 받으면서 계속해서 전도해 갔습니다. 저희 전도 방법은 뭐냐? 이 회사 건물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꼭대기에서 일단 딱 여호수아 기도처럼 뜨겁게 이제 기도를 하고 그 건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 칸 한 칸씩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근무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성경책을 주는 그런 전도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는 그 주말이면 또 그 인근에 토요일날 이제 공원들 있잖아요. 시내에 뭐 덕수궁이나 이런 공원데 가가지고, 공원 같은 데 가가지고 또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그 계속 전도 훈련을 해나갈 때 너무 이제 전도를 열심히 하니까 이 전도왕으로 마지막 수료 예배 때 간증자로 이렇게 세워서 많은 그 수천 명 직장인들 모임에 또 이렇게 세워서 하나님을 증거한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완전히 그 나중된 자였잖아요. 그런데 왜냐하면 모태신앙도 아니고 또 일찍부터 교회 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청년부 활동 경험도 없고 그런 하나님 나중된 자를 이렇게 이제 열심을 내서 하나님의 먼저 된 자로 세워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사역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더 큰 은혜로 부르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여기 이 정도도 진짜 저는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하나님은 뭔가 이렇게 자꾸 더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저 스스로도 이 정도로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순종의 때가 온 거예요. 결단의 때가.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하라는 그 부르심에 주변에서는 정말 말렸습니다. 애들 둘이나 있고 3살, 2살 이 어린애를 두고 어디를 또 가려고 하느냐. 가정 지금도 잘하고 있다. 그런데 저는 왠지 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그 결단에 모든 걸 내려놓고 신학교로 갔습니다. 네, 그때 3살, 2살 어린 두 자녀가 있었지만 또 이 많은 것이 또 내려놓기 힘든 것이 있었지만 인간적으로 도저히 갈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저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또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 신학교 가는 그 부르심에도 많은 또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가정을 책임져야 되는데 가정을 책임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신학교를 빨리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제 생각에 이제 제 스스로 여러 신학교를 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 신학교에서 어디든 되면 아, 가야 되겠다. 그렇게 알고 이제 준비를 여러 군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 다녔던 교회는 감리교회였기 때문에 감신대를 이제 준비를 했고, 그런데 이 성경 공부를 잘해주는 데가 이 장신대라고 있어요. 이 장신대에서 이 성경 공부를 너무 잘 해주는 거예요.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성경 공부를 입시처럼 준비를 해야 돼요. 경쟁률이 워낙 세니까. 그냥 뭐 은혜로 그냥 기도만 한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 기도와 함께 성경 지식도 이게 돼야 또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로 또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신대 앞에서 이제 성경 공부를 시작한 겁니다. 스터디 모임에 들어가서. 근데 제가 뭐 평신도였기 때문에 성경 지식이 있었겠습니까? 당장 들어갈 수 있는 실력이 아닌 거죠. 거의 뭐 바닥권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자축용 우백호와 같은 성경에 이미 다 통달한 준비된 자들을 딱 이미 합격권에 있는 사람을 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낌없이 그냥 저에게 용기도 심어주고 할 수 있다. 올해 붙을 수 있다. 그래서 아낌없이 그냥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 친구가 생각하기에는 아, 얘 올해는 도저히 합격권이 될 수 없는 실력이었기에 저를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았는지 그냥 마음껏 그냥 격려를 해주고 그냥 제공해 준 겁니다. 저는 정말 고등학교 입시생처럼 밤잠을 줄여서 배수진을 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정말 스터디 모임하면서 말씀을 공부할 때마다 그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눈물을 흘리면서 공부했습니다. 그 처한 그 또 상황도 절박함이 있잖아요. 그때 참 감신대 이 발표가 났는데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다. 거의 뭐 준장학생이다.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하라고 연락이 온 겁니다. 이제 등록을 하면 저는 그쪽에 갈 수가 있는데 또 이 교회 담임 목사님도 이 감신대 우수한 성적으로 내 이 교회에 성도가 이렇게 합격을 했다니까 너무 기쁜 나머지, 또 감신대 교수 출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등록을 할 줄 알았는데, 이제 제 같이 공부한 자측용 500호가 우리 같이 가자. 그동안 또 말씀을 우리 같이 얼마나 은혜를 받으면서 지난 1년을 공부했냐. 아, 고민이 됐습니다. 근데 이 감신대는 이미 합격을 했고 장신대는 합격을 아직 안 했고, 근데 감신대 등록을 안 하면 여기가 또 안 되면 저는 또 1년을 또 재수해야 되고 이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강한 이 은혜의 말씀, 내가 이 말씀을 은혜 받았던 그 스터디 모임, 그 친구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아, 하나님과 같이 가야 되겠다, 은혜 받은 곳으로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이 인간적인 줄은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줄만 믿고 가야 되겠다, 그런 내려놓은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신대 등록을 안 하고 그냥 장신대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기다리는 기간 동안 막 전국에 다니면서 기도원 다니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느 집회를 갔는데 중학생들 수련회였어요. 근데 뭐 외부인이 성인인데 가가지고 막 집회 참석하고 막 뜨겁게 막 기도하는데, 또 이 강사 목사님이 이 중학생들을 다 방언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방언 받기 희망한 사람 막 손을 드는데 제가 갑자기 방언 받고 싶었던 거예요. 가지고 손을 번쩍 들고 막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 중학생들 그 집회에. 그러니까 이 중학생들이 놀란 거죠. 웬 이상한 성인이 나타나가지고 방언 받겠다고 창피하지도 않나? <laughs> 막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뜨겁게 정말 그 강사님 인도함 따라 이렇게 막 기도하는데 방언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그때 방언을 또 받았어요. 그렇게 은혜롭게 집회를 마치고 이제 또 이제 숙소에 가서 잠을 자는데 꿈을 꾼 거예요. 그 꿈이 뭐냐면 그 발표 대자보를 이렇게 보는 꿈이었던 거예요. 얼마나 그 간절함이 있었겠어요. 그래가지고 와, 내가 됐나 안 됐나 이게 딱 봤는데 제 이름이 딱 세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이거 붙여주셨나 보다. 그래서 또 이제 친구가 또 생각나잖아요. 얘네들은 됐나 안 됐나? 근데 그 친구들 이름도 있는 거예요. 와, 이거 꿈이지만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아직 발표가 안 난 상황이에요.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야, 꿈이지만 야, 내가 오늘 꿈을 꿨다. 너희들 나 다 합격했어. 그랬더니 야, 너 무슨 이단이냐? 그런 게 어딨냐? 그래도 기분은 좋다. 뭐 그러면서 하여튼 내려간 거예요. 그리고 발표 날이 났는데 셋 다 됐을까요? 와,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셋 다 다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장신대 진짜 천지동산에 들어가서 열심히 신대원 생활을 했고, 우리 신목사님도 그때 만나서 같이 교제하면서 천지동산에서 뜨겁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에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늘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참 직장 생활할 때와의 그 생활이 너무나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광야 같은 그 신대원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의지하는 훈련을 받았고, 근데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채워지는 거, 재정적으로도 장학금도 많이 받고 그러면서 이후에 이제 신학교 이후에 제 사역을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제 개척을 해야 되나 어디 청빙을 받아야 되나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셨습니다. 신대원 3학년 때 사경회 때 하나님께서 강사님을 통해서 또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때 3학년 때 그 가을 사경회 강사님이 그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면서 선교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화를 들면서 선교사님 예화를 들면서 어떤 분이 이제 이 선교지로 부르는데 이 두려움이 있잖아요. 걱정이 많잖아요. 얼마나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준비하시는 것을 봤다. 그러면서 멋지게 사역하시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나아가면 된다. 우리 신학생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다 같이 손에 손을 잡고 기도하자. 선교지를 품고 또 하나님의 일을 나라를 품고 기도하자. 그러면서 뜨겁게 이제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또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데 저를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뒤에서. 그러면서 이 열방을 쫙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너무 뜨겁게 기도하니까 그런 게 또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끝나고 나서 이제 친구들한테 또, 야, 이번 사경의 은혜 너무 되지 않았냐? 그러면서 조금 전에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꿈을, 환상을 보여주셨다. 그냥 하나님 친구들이 너 하나님께서 지금 부르시는 거다. 그거 순종해야 된다. 그런데 일단 저는 마음에 새겨두고 이제 졸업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계속 기도해 나갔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그런 부르심이 또 있는 거예요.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청년들과 단기 선교를 이제 필리핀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처음 이제 단기 선교를 간 거죠, 저는. 와, 근데 이 선교지에서 그 준비를 이제 많이 했지만 선교지에서 이 또 경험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 놀라움을 많이 경험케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것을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선교한국이라는 또 이 안산에 있는 동산교회에 큰 옛날 집회가 있어요. 지금은 좀 작아졌지만 옛날에는 뭐 전 세계 선교사님들 이렇게 와서 그 선교 박람회 같이 막 각종 메시지 엄청난 세미나 있어요. 근데 거기를 또 하나님께서 그곳에 가게 해가지고 청년들하고 거기서 또 은혜를 받게 하시는 겁니다. 그냥 매 시간마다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제가 또 마지막 날 이게 또 결단의 시간이 있어요. 그냥 거기 결단하면 그냥 이제 순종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근데 저는 막 이제 은혜 받으니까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가지고 또 그 결단에 그 맨 앞에 또 맨 앞에 나간 거예요. 그냥 뜨겁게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아, 이건 이제 하나님께 이제 헌신했으니까 소원했으니까 이제 나가야죠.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 이제 또 총회 선교훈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총회 선교훈련을 받고 이제 나가면 되는 것이죠. 근데 또 제가 나간다고 이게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또 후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아, 이제 하나님 저 이 정도면 이제 뭐 제가 기도하는 곳에 보내시겠지 하고 저는 기도를 한 겁니다. 하나님, 일본으로 보내주십시오. 왜 일본이었냐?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 가장 싫어했던 민족이 일본이었습니다. 왜? 우리 민족을 짓밟고, 우리의 어린 여성들을 끌고 가서 위안부로 삼고 강제노동을 하게 하고 우리 민족을 점령해서 통치했다는 그 사실이 저는 대한민국 백성으로 정말 싫었습니다. 그래서 일본하고 무슨 스포츠 경기를 한다, 뭐 절대 지지 않도록 막 열심으로 응원하고 이기면 막 통쾌했죠. 그리고 지면 막 속상해하고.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그들이 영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됐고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로 나가는 것을 결단하고 훈련받으면서 일본으로 보내달라고 기도했던 겁니다. 열방을 품고 선교사로 나고자 하는 저의 결단은 참 귀한 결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 기도였는데 저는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 그냥 제가 가는 제 생각과 판단을 하나님께 그냥 들어달라고 성숙하지 못한 기도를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일본으로의 그 선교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일이 순적하게 진행이 안 되자 저는 답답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귀한 깨우침을 주셨습니다. 너의 기도를 내려놓으라는 영의 음성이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우리의 기도하는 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즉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가겠다라는 내려놓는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니 선교사로 나가는 문이 열리면서 순적하게 일이 진행되었고 지금의 태국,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얀마 국경 해안도시 태국 남부 라농이라는 곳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가 어찌하는지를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선교의 시작은 언어입니다. 현지의 언어를 배우지 않고는 선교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열방의 언어를 배우는 것은 그 나라의 문화 속으로 복음을 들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언어를 배우기 위해 우리는 방콕에 1년 정도를 머물렀습니다. 태국에 비록 0.5% 기독교 인구지만 저와 협력하는 태국 교단 CCT 본부가 있는 그곳에서 태국어를 배웠습니다. 어려서 배우는 언어가 아니기에 쉽지 않았습니다. 태국어는 꼭 여러분 라면을 이렇게 부셔가지고 탁 뿌려놓으면 이제 꾸불꾸불한 그 모양이 태국 그 언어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또 우리나라에는 없는 성조가 5개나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지요? 네? 그 언어를 어렵지만 배우고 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그 마음으로 저는 열심히 인내하면서 배워나갔습니다. 그 노력이 있었기에 1년 후에 바로 부족하지만 현지 언어로 현지인들에게 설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태국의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더운지요? 우리의 사계절이 있을 때는 정말 사계절을 왜 그냥 한 계절만 있으면 옷도 바꿔 입을 필요도 없고 그냥 계속 좋을 텐데 그렇게 불평불만했는데 태국 가서 더운 3계절 정말 늘 덥고 조금 덥고 많이 더운 그 3계절 태국의 날씨 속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땀을 계속 흘리면서 적응하며 인내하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민족과 나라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열정으로 인내해 왔습니다. 태국은 지내보니까 일본하고 많이 비슷했습니다. 왕이 있고 불교 국가고 또 운전대가 우리와 반대인 인도 차이나 사이의 반도 가운데 있는 아주 태양열이 아주 뜨겁게 닿는 적도와 가까운 남북으로 아주 길게 한국의 5배 길이와 면적을 가진 아주 넓은 나라의 풍요로운 나라입니다. 세계에는 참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기 쉬운 나라가 있고 어려운 나라가 있는데 태국은 쉬운 나라일까요? 어려운 나라일까요? 어려운 나라입니다. 제가 왜 태국에 있으면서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기 힘든 나라일까? 그 생각을 해보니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는 너무나 풍요로운 나라다. 그 풍요로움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하나님의 복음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정말로 그렇습니다. 태국이 그냥 산에 가면 막 바나나, 과일 막 널려 있습니다. 쌀이 산모작을 하기 때문에 세계 수출 1위입니다. 그러니까 굶어 죽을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불교도 좋고 기독교 좋다 이겁니다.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이슬람도 좋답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집집마다 그냥 각종 우상들 섬기면서 이 참된 진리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나라입니다. 생각나시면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은 걸 준비했지만 또 우리 주일 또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관계로 제가 오늘 말씀과 함께 좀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 네. 저는 이 수많은 인구 중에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더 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영적인 지도자로 헌신하게 하시고 또 훈련시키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어지는 자로 이 험악한 현 시대를 살아가게 하신 것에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아 지음받은 은혜의 사람들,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가까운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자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흘려보내기 위해 오늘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서 또 소외된 그리스도인의 사랑에 필요한 이웃과 세상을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로 확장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가시는 우리 쓰임받는 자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